사람이 저기 어떻게 있냐고! 아니 사람이 저기 어떻게 있어! 어떻게 한 거야! 진짜 요사장 flag 쩔어. 응, 아니야. 나 잘해. 나 이런 거 잘해. 나 이런 미로는 자신 있어. 진짜 저 한번 믿어보세요. 제가 진짜 어렸을 때부터 미로에 관련된 거는 정말 자신감 넘치게 했었어요. 그래서 이 얼음 미로 섬 같은 거 그냥 원투에 그냥 빠바박 해가지고 유튜브 각 나와. 가자.
무섭게 생겼어. 여기 무서운 섬임.
무섭게 생겼. 아니야? 뭔가 쌓았네? 나 이런 거 잘 알아. 그, 그러면 이거 미리 물어볼게. 뭔가 빵 튀어나오는 거 있어? 뭔가 갑자기 돌발적으로 튀어나온 거 없어, 없어? 로생 걸고 없다고? 아, 저 정도면 믿을만한데? 미니맵이 없네? 퀘스트를 미로로 찾으라고요? 잠깐만, 저 오늘 행운의 방향을 좀 봐볼게요. 남동쪽. 남동쪽이라는데? 남동쪽, 여기.
부터 미로길 모르면 무조건 오른쪽으로 가라.
와, 여기 있어! 찾았는데?
이런 곳에서 모험가님을 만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저는 이 근방 목장에서 너굴타우루스를 돌보는 목동이온데.
뭐야, 어디로 가라고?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데 가? 아니, 잠깐만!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데 가라고? 아니! 이거 한 번만 성공하면 되는 거예요? 생각보다 별거 아닌데? 아, 뭐야, 트수들 막 어렵다고 그래가지고. 어, 나 진짜 엄청 약간 쫄아 있었는데 별것도 아니네. 그냥 이거 한 번 데려다주면 끝나는 건데, 이거? 잠깐만. 아, 갑자기! 아씨, 왜 갑자기 뒤에서 튀어나와! 놀랬잖아! 아, 왜 갑자기. 아!
퀘 실패하면 다시 가서 퀘 받아야됨. 다시 돌아갈 수는 있죠.
헉! 이거 다시 돌아가라고? 해봤네? 아니, 이거 오른쪽으로 가든지 왼쪽으로 가든지 해야 되는데, 이거? 일로 가는 건가? 어, 여기도 없어. 오른쪽인가 보다. 알았어! 나 이해했어. 오른쪽으로 가는 거야. 어? <laughs> 어? 아니, 사 초 남았어.
어떻게 다시 돌아가? 이게 기억이 가능해? 아니, 강선이형 변태인가봐. 뭐 이런 섬을 만들었어. 아니, 강선이형 변태야. 아니, 이걸 <laughs> 왜? 그러면 무지성으로 남동쪽으로 계속 가보자. 그러다 보면 길이 나오겠지. 뇽. 자, 이거 가고, 자, 이제부터 오른쪽으로 가면 돼요. 아까 길 보니까 오른쪽이야. 여기를 시작해야 돼. 일로 가면 길이 있을 수도 있어.
한 번 더!
여기 이렇게 가는 건가? 어, 어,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이거다, 맞아. 그렇지. 이렇게 가야 한다, 아이가. 좋아, 좋아, 좋아.
A few moments later.
아니, 여기 아까 전에 거기잖아! <laughs> 여기 아까 전에 거기잖아! 아니, 아니, 진짜 말이 안 된다니까요? 말이 안 돼요. 뭔가 넘어갈 수 있는 장치가 있어, 이거 백 퍼센트. 얘들아, 방송 너무 재미없지 않아? 우리 딴 거 할까? 아니, 내가 이거 못 깨겠어서가 아니라 방송이 너무 재미없어. 이거 너무 뺑글뺑글만 돌고 이러면 너무 재미없지 않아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신선하고 재밌는 모습만 보여드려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자꾸 이러면 뭔가 재미가 없잖아요. 어, 나 길을 찾았어! 여기네! 여기였어! 이렇게 가는 거였어!
너무 재밌어서 가족들 앞에서 주저앉아 울고 있음.
아. 자, 맵 탐험을 한번 해볼게요. 막혔고, 막혔어. 아니, 그러면 내려가는 게 아닌데? 올라가야지. 근데 올라가도 봉쇄야. 그러면 아, 내려가. 내려가는데 여기도 봉쇄야. 그러면 왼쪽으로 가는 게 맞아. 왼쪽으로 가는 게 맞는데 왼쪽으로 길이 하나. 와!
하이요.
어떻게 왔냐? 도와주면 안 돼. 도와주면 나 이 섬 나갈 거야.
뇽.
어! 사람이 저기 어떻게 있냐고! 아니, 사람이 저기 어떻게 있어! 어떻게 간 거야?
공습경보, 공습경보.
나 바보 아닌데. 나 왜 자꾸 못해.
내 꼭 깼나. 킹 받아서 안 되겠어. 정말 추한 방법이라고 생각했는데요. 지도를 그려보겠습니다. 뇽. 그냥 쭉 올라가. 막혔어.
길치특 여기가 아닌 거 그쪽으로 고수탐.
야, 잠깐만, 나 새로운 데 왔어. 됐다, 됐다, 됐다. 돌아가. 어디지? 자, 새로, 새로운 곳이야? 어떻게 왔지? 여긴가? 내가 그린 게? 잠깐만, 막혀있는 데잖아. 여기가 막혔지? 여기야. 그러면 내가 지금 여기 있어. 내가 여기 있으니까. 뭘 그린 거야, 박녀롱? 여긴가? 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니야, 가다 보면 길이 있어. 잠시만, 잠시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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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뭔가 꼬였어, 뭔가 꼬였어. 잠깐만. 자, 이제 알았어요. 저 이제 알았어요. 자, 자, 갑니다. 가나. 위로 올라가. 그 다음에 쭉 가서 오른쪽으로 가. 그대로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가. 자, 여기까지는 알겠거든? 요, 그러면 여기가 막 몰르르르르 가 있어. 내려가. 이거 맞아? 너무 먼데? 어, 야, 뭔가 일로 오세요 하는 길인 것 같지 않아? 얘들아? 어? 어?
너굴타우루스 바보같은 주인을 만나서 고생이네 에휴.
어떡해?
와, 태초마을.
아니, 왜 씨발! 왜? 왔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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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 태초마을이라고? 여기가 태초마을이라고? 여기가 어떻게 태초마을이야? 내 태초마을에 있는 사람은 여기 있지 않았어? 엠병 떨고 있네 진짜. 목장이 그럼 어딨는데?
너구리야 여길봐 태초마을이야.
<laughs> 뇽. Love is an open door. Love is an open door with you, with you, with you, with you. Love is an open door. Are you marry me? Yes. 어?
태초마을이야.
아니, 그만 찾아, 목동! 여긴 또 무슨 목동이야!
잠깐 딴 거 하느라
제발 세 번째 태초마을 도착한 것 같아. 아니, 그러면 아까 그걸 잘 찾아보자. 저 알거든요, 아까 지도? 지도 온. 여기에서 막히고 여기로 올라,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위로 올라가면 초록색이 보여요. 그쵸? 초록색이 보이죠? 그러면 이제 이제부터 올라. 근데 올라가야 되는 건 맞아. 그러니까 여기부터는 알아.
나는 요롱녀지도.
어! 어! 어!
느낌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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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를 봤어! 여기! 여기!
목장 주인 누보스와 대화. 주인 새끼 어디 갔어? 여, 여기 없어? 여기 있다.
이거 신세를 되게 됐어.
어? 선마 왜 안 줘? 뭐야? 이제 선마 캐래잖아! <laughs> 올라가보자. 올라가면 뭐 새로운 길이 있겠지. 어, 여기 있다! 이거 아니야?
지나가는 모험가시군요. 혹시 바다에서 얻을 수 있는 혹동고래 기름이 좀 있습니까? 혹동고래 기름을 가져오셨군요. 미로 안을 밝은 빛으로 비출 수 있겠어요. 이렇게라도 미로에서 헤매는 사람들이 좌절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이건 제가 돈으로 아, 이렇게 깜빡 지갑을 맡겨놨는데 깜빡했군요.
지랄. 가져와. 가져와. 얼마 줄 건데? 가져와.
돈을 쓸 일이 없다 보니 모두 다른
아, 설마 내가 가지고 와? <laughs> 아니야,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손마만 줘. 아니야, 아니야, 나는 네 지갑 별로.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나 이 길 알 것 같은데? 나 왜 이 길이 익숙하지? 와!
어, 라아의 소식을 가져왔군요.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히 잘 지낸다니 그걸로 됐습니다.
선마 얻었어! 모코코 샀다고? 내가 모코코를 찾는다 했나? <laughs> 내가 그런 말을 했던가? <laughs> 내가 뭐라고 했던가?